다치고 나서 휠체어를타고 버스를 처음 탔습니다. 좋네요. 근데 올라올 때도 안전하게 올라오고 저기 안 움직이게 벨트까지 다 해주시니까. 저 혼자 타는 거예요?
네. 그다음에 저기 가서 구리역.
어, 무섭다.
재밌겠는데요?
솔직히 저는 버스 타기 전에 엄청 불안했습니다. 왜냐면은 다치고 나서 휠체어를타고 그 다음에 그 휠체어를 탄 다음에 버스를 타는 건 처음이었거든요. 그리고 저상버스처럼 리프트가 이렇게 낮게 나오는 게 아니고 중간에 조금 높게 돼 있잖아요. 네, 그래서 조금 불안했었는데 오, 이 생각보다 리프트도 되게 견고하게 되게 잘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올라갈 때도 처음이라 좀 무섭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되게 편하게 잘 올라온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내릴 때도 되게 편하게 잘 내린 것 같고요. 또 버스가 안쪽이 되게 넓다 보니까 음, 타는데 큰 무리 없이 움직이는 것도 불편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아, 지금요, 저는 구리 쪽에 네, 드론을 날리러 가고 있습니다. 드론을 날리러 가는데 제가 요즘 드론 날리는 거 교육받고 있거든요. 근데 그 교육받는 곳에서 서울에선 날릴 수가 없으니까 네, 이제 구리 쪽에 이제 공원 가서 날리려고 네, 단체로 버스를 대절해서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 층 버스는 아니고요. 네, 그냥 일반 버스인데 그 장애인 휠체어도 탈 수 있는 버스예요. 네, 그래서 지금 이 버스가 그 모범 버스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장애인이 탈 수 있게 중간에 리프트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휠체어도 잘 탈 수 있게 리프트가 되, 되어 있어서 네, 부담 없이 상당히 잘 탄 것 같아요. 그리고 탔는데 여기 벨트도 되게 짱짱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네, 정말 안전하게 네, 버스 타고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버스를 지금 다치기 전에는 차를 타고 전철을 탔습니다. 버스 많이 이용을 안 했는데 거진 한 이십 년 만에 타는 것 같아요. 스무 살 초반 때도 차가 있었어가지고 이제 부모님 차도 갖고 다니고 그래가지고 버스를 이용을 안 했었는데, 네, 그래서 지금 버스를 되게 오랜만에 타는 것 같습니다. 어, 선혜야 안녕. 들어와줘서 고마워. 잠시만요. 저 물 좀 먹고요. 사실은 이따가 드론 난리로 공원에 가지고 라이브를 시작하려고 했는데 지금 라이브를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. 아, 지혜야, 나 조금 아침에 일어났는데 좀 피곤하더라고. 어, 진짜 완전 저질 체력인 것 같아. 어, 선혜 안녕. 다들 이 시간에 뭐 하고 있나? 이제 점심시간인데 밥 먹으려고 하는 거 있나? 아, 제가 지금 라이브를 킨 이유는 어, 이 장애인, 어, 휠체어도 탈 수 있는 버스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, 네, 이렇게 라이브를 키게 됐습니다. 지금 보면은 의자가 아, 잘 안 보이는구나. 아, 이게 보여주고 싶은데 한계가 있다. 내가 움직이는데 한계가 있네. 잠깐만, 그래도 요거 하나는 보여주고 싶은데. 어, 됐다. 이렇게 앞에만 두 줄 정도 버스가 돼 있고, 그리고 요렇게 보면은 어, 벨트까지 할 수 있게 버스 바닥에 구멍이 이렇게 다 뚫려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한 옆으로 쭉 세워가지고 타면은 한 줄에 버스 전동 휠체어 한 세 대 정도는 탈 수 있는 것 같아요. 요렇게. 요게 어, 나 저쪽으로 탔거든? 문인데 되게 큽니다. 문 간격이 한 일 미터는 넘을 것 같은데 버스 중안에 있어요. 예, 가운데 있어서 저기를 열고 리프트를 올린 다음에 또 이제 전동 휠체어가 타면은 리프트를 내리고 해서 이쪽으로 들어왔어요. 네, 휠체어는 이쪽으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다른 분들은 저 앞쪽으로 해서 버스 타고, 아니 이 층 버스는 아니고 일 층 버스, 일 층 버스인데 차가 되게 높아. 어, 높아서, 어, 아니 근데 높으면은 원래 좀 불안해야 되는데 차가 좋아서 그런지 높은데도 불구하고 어, 안전하네. 어, 되게 안전해서 타고 가기 되게 좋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말하고 싶은 거는, 자, 휠체어, 전동 휠체어나 아니면 수동 휠체어를 탄 장애인도 네, 어, 일반 버스, 저상 버스를 탈 수 있고 또 요렇게 고속버스도 탈 수 있습니다. 어, 중광 안녕. 들어와줘서 고마워. 어, 나 지금 드론 날리러 가고 있어. 구리 쪽에 그, 어, 공원에 가서 드론을 날리러 단체로 가고 있어. 근데 지금 한 세 분 정도밖에 안 탔는데 이제 중간에 구리에서 내려가지고 다른 분들도 이렇게, 어, 태워가지고 구리 쪽 가서 드론을 날릴 계획이야. 어, 지혜야, 이거 고속버스야, 고속버스. 모범, 모범이 아니고, 모범 맞나? 모범이 아니고 우둥? 우둥 버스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우둥 고속버스인데, 어, 되게 조용하고 되게 잘 가네. 솔직히 지금 내가 생각드는, 생각드는 거는 장애인 콜택시보다 더 좋은 것 같아. 장애인 콜택시 좀 되게 불안한데 이거는 큰데도 불-, 불구하고 불안하지도 않고 좋네. 어, 중광아, 아이, 뭐가 미안해. 다들 바쁘고 이제 뭐 결혼도 하고 애도 키우고 하다 보니까 바쁜 거니까 다들 이해하지. 야, 그래도 이렇게 라이브 킬 때 가끔씩 들어와가지고 인사하는 게 얼마나 좋니. 난 이 페이스북 라이브 시작하고 나서부터 항상 늘 말하는 거지만, 어, 연락 못했던 친구들하고 연락도 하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다. 어, 지혜야, 탈 기회가 생기면은 타는 거 한번 정말 추천한다. 나 이 버스 타는 거를 한박영님이 그 유튜브에 올릴 때 그런 걸로 보기만 했지 이렇게 직접 타는 건 지금 처음이거든. 근데 생각보다 좋네.
타기 전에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걱정한 거에 비해서는 안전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근데 문제는 차가 아니고 운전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거. 아니, 일 차로에다가 사 차선으로 왜 바로 바꾸는 거야? 참, 미리 바꾸면 좋은데 위험하게. 아, 잼잼니님 안녕하세요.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지금 제가 라이브를 이렇게 킨 이유는 제가 지금 버스를 타고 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처럼 장애를 입어서 어, 일반 휠체어나 아니면은 전동 휠체어 탄 사람도 버스를 탈 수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라이브를 키게 됐습니다. 야, 이 이른 시간에도 네 분이나 들어와 주시고 정말 감사하고 좋습니다. 잠시만 좀 물 좀 먹고요. 네, 지금 보신 것처럼 버스를 처음 탔는데 생각보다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잘 다녀왔고요. 음, 어, 뭐 이걸 보시는 장애인분들이 기회가 되신다면은 어, 이런 버스 한번 타고 여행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아직 저상버스는 타보지 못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되고 어, 용기가 생긴다면은 저상버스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